네, 시장에 대한 중장기적인 전망을 좀 해보겠습니다. 앞선 코너에서는 우리가 연휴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봤는데 시장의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유동원 투자 칼럼니스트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시장의 큰 그림을 그리려면 아무래도 미국과 관련된 동향을 알아볼 수밖에 없을 텐데 최근에 달러화의 환율과 관련해서 시장의 움직임을 큰 틀에서 짚어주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미국 달러 인덱스를 한번 보시면 아, 지난 삼월 삼십일 날 백 점 삼오를 찍고 난 이후에 아, 하단인 구십삼과 상단인 구십팔 사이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일부에서는 미국 금리 인상이 올해 안에 시작되면, 어, 지속적으로 자금이 미국으로 회수되면서, 어, 달러 강세가 나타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 신흥국에서 자금이 계속적으로 회수가 되면서, 어, 원자재 가격이 추가 하락하고 신흥국 시장의 불안정 및 금융위기 재연에 대한 우려를 계속적으로 아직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것은 좀 너무 과장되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현재 미국의 부채 비율을 볼 때 미국의 금리 인상 스케줄이 급격할 가능성은 거의 미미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빨라야 연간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천십칠 년 말에는 아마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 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신흥국 시장의 브릭스를 좀 들여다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국가들의 지난 삼 개월간에는 달러가 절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경기 침체라는 우려 때문에, 어, 급격하게 금리가 급등을 했고 환율이 절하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아, 그리고 증시도 큰 폭의 하락을 가지고 왔죠. 하지만 지금 그 이 국가들의 십 년 국고채 금리를 놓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아, 미국이 현재 지금 수준이 이 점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음.
아, 그 이외에 뭐 중국이 삼 점 삼 퍼센트, 아, 그리고 인도가 칠 점 칠 퍼센트, 어, 그리고 쭉 올라가서 브라질 금리, 요즘 가장 불안하다는 브라질 금리도 십육 점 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십육 점 칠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이라면은 지금 부채 비율을 비교를 하면서 앞으로 어떤 모습이 나타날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 미국의 총 부채 비율이 지금 보시면은 지디피의 이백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백십칠 퍼센트보다는 약간 높고, 어, 그 이외에 다른 브릭스 국가 대비해서는 뭐 거의 백 퍼센트 포인트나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된다면은 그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미국이 금리를 한번 인상을 하게 되면 그 히-, 이후에는, 어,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스케줄이 상당히 빠르지 못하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달러가 강세로 갈 이유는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신흥국의 지금 현재 변동성이 나타난 이유는 어떻게 보면 펀더멘탈보다는 어, 그 흔히 말하는 정치적인 영향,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그 환율의 변동성 폭들이 어, 미국 금리가 처음으로 일어나는 우려성 때문에 나타난 것이지 어, 큰 폭으로 나타나지 아, 아, 앞으로는 어, 이런 절하 현상이 조금 더 안정화를 찾으면서 음, 전체적으로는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죠. 달러 가치 같은 경우에 물론 팔월의 저점 대비해서는 달러 가치가 다소 올라왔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앞서서 그래프를 통해서도 보셨듯이 이 금리 인상의 우려감이 있었던 것에 반해서는 달러가 크게 강세를 보이지 않았었죠. 금리 인상이 되더라도 점진적으로 천천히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달러 강세가 급격하게 이루어져서 신흥시장 뭐 환율에 부담이 될 요인은 어, 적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달러가 강세를 급격하게 보이지 못한다는 점, 그러니까 미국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하지 못한다는 점은 또 뒤집어서 봤을 때 세계 경기가 또 미국 경기가 그만큼 빠르게 회복하지 못해서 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네네.
경기에 대한 부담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어, 그래서 미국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결국은 지금 미국 자체가 그럼 경기를 회복할 것이냐 못할 것이냐 하는 우려성인데요.
음.
어, 결국은 어, 미국의 어떤 체계적인 위험이 있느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보시면은 그 월요일 날 미국 시장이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어, 그러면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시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가지고 변동성은 계속 좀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상을 했었고요.
음.
어, 하지만 지금 그 저희가 판단할 때 그 systematic risk, 체계적인 위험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가장 많이 들여다보는 것이 미국의 이 년 스왑 스프레드입니다.
네.
아, 이 스프레드를 보시면은 과거의 금융위기 수준의 스왑 스프레드를 보시면은 뭐 백사십을 넘어갔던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뭐 역대 최저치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면 이천팔 년과는 너무나 비교가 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미국 금융시장은 유동성이 상당히 풍부하다.
음.
아, 그래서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유동성은 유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미국의 현재의 어떤 그 greed and fear, 그러니까 얼마나 주식에 대한 선호도가 지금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해 볼 때 어, 지금 보시면은 뭐 거의 아, 극단적인 공포 수준에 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는 미국 증시가 하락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거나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어, 생각을 하시면서 어, 들여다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이 논리에 맞춰서 몇 가지 앞으로의 장기적인 좀 중장기적인 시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첫째는 이제 글로벌 경기 침체의 가능성은 상당히 없다. 어, 미국과 중국 경제를 들여다봤을 때 어, 어느 정도 회복 국면에 들어갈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만약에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현재 낮은 원자재 가격과 미국 환율 및 이머징 마켓 환율이 안정을 찾게 될 것입니다. 아, 이렇게 된다면은 절대적으로 제조 수출국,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이 계속 낮기 때문에 그만큼 무역 수지 흑자가 일어나고 있는 국가들의 투자를 계속 좀 해야 된다. 그런 국가가 당연히 한국이고 어, 중국이고 미국이고 어, 일본 이런 정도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세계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하는 국면을 넘어간다면 원자재 가격이 이제는 안정을 찾고 어느 정도 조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어, 원자재 수출국에 관련해서도 좀 더 들여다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들 국가가 아무래도 브릭스 안에는 러시아가 있고 브라질, 남아공, 인도 이런 회사들, 아, 이런 나라들이 있겠습니다.
예.
따라서 어, 앞으로 그 삼 개월간의 어, 상대적으로 평가 절하가 좀 굉장히 많이 된 브라질이나 뭐 러시아 정도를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만약에 세계 경기가 회복을 한다면 어, 오히려 한국이 가장 뭐 큰 수혜를 받는 국가가 될 수 있다. 특히 미국과 중국하고 연결이 많이 돼 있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식의 큰 그림을 가지고 글로벌 투자 전략을 맞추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역시나 우리 시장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또 보시고 계신 건데 그렇다면 지금에는 우리 시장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지금은?
네, 어, 이번에 그 미국의 큰 폭 하락이 좀 있으면서 보시면은 조금 바이오주들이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어떤 주식을 좋아하냐보다도 우선 조금 피해야 되는 부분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가치주와 성장주의 차이, 어, 이번에 변동성이 일어나고 나서 상승할 때는 아무래도 가치주 비중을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성장주 비중은 조금씩 낮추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은 그 환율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나라는 예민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지금 다행스럽게도 원엔 환율을 보시면은 아, 저희가 이 구가 깨져서 내려와서 다시 상승을 해서 구 위로 올라갔을 때 어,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 업종이 아무래도 자동차 산업, 수출 관련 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거의 십 근방에 올라왔고요.
네.
어, 이 수준에서 안정을 찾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 지금 독일 차들에 대한 문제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자동차와 자동차 관련 부품 어, 업체의 valuation이 너무나 싸 보이기 때문에 어, 이들 업종은 앞으로 조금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좋게 봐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한 지금 보시면 어, 철강 업종이라든지 수출 비중이 높은, 그리고 valuation이 굉장히 싼 업종이라든지, 어, 그리고 뭐 건설이나 화학 업종, 어, 이런 관련된 기업들에 보시면은 어, 전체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스피에 상장된 어, 주식들이 상당히 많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 좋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뭐 만약에 개별 종목을 투자하기 힘드신다면 아무래도 인덱스로 보셔서 이제 코스피가 있겠고, 뭐 코덱스 레버리지라든지 코덱스 건설이라든지 코덱스 화학 에너지라든지 코덱스 자동차라든지 이런 인덱스 투자도 좋아 보입니다.
네. 음. 네.
아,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코스피와 코스닥의 적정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아, 지금 코스닥의 적정 가격은 보시는 도표처럼 한 칠백오십에서 칠백구십 정도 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코스피의 적정 가격은 아무리 낮아도 이천삼백삼십 정도가 나오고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비관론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 한국 시장의 매력도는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앞으로 조금 있으면 한국의 수출 증가율 자체가 플러스로 돌아서는 가능성이 있고요.
음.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점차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국 증시의 가치주나 성장주 둘 다 어, 좋아 보이는 그런 국면으로 넘어갈 것이기 때문에 어, 사, 사분기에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한국 증시를 좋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시장에 대한 전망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시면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많이 하락한 가치주들, 특히나 자동차라든지 화학, 그리고 건설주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인 코멘트를 주셨는데 앞선 코너에서도 우리가 알아봤듯이 지금, 어, 세계적으로 그다지 좋지 않은 악재성 이슈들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사실 불확실성 국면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단기적으로는 우리 시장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네. 계속적으로 변동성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음, 네.
하지만 어, 이번 그 구월 달 어, 하락하고 난 이후에 안정을 찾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다른 시장보다는 좀 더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변동성은 일어날 것인데 어, 뭐 전 저점으로 다시 내려간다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음.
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수준에서 어, 급등락을 하는 모습은 앞으로 한 시월 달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기 전까지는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뭐 전에도 예상했듯이 어, 세계 경기가 돌아서는 모습, 그러니까 미국과 어, 중국의 소비가 회복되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그때부터 어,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변동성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네.
뭐 계속적으로 미국 시장이 흔들리고 중국 시장이 변동성이 나타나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 없기, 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미국과 중국의 소비가, 경기가 좀 회복되는 것이 신호가 되면서 우리 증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 그 전까지는 다소 변동성 장세는 이어지겠다라고 단기적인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유동원 투자 칼럼니스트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